1과 집 좀 볼까 하는데요.
남편, 저 집 좀 볼까 하는데요. 부동산, 아파트로 보시겠습니다. 수잔, 아니요. 단독주택으로 볼까 해요. 부모님께서 답답해 하시거든요. 부동산, 부모님과 함께 사시려면 집이 좀 넓어야 되겠네요. 남편, 예. 그리고 주변에 초등학교가 있어야 돼요. 아이가 있거든요. 부동산, 가만 있자. 여기 마침 좋은 집이 하나 있네요. 방도 4개가 한번 보시겠습니까? 수잔, 네. 한번 볼게요.
2과 포장 이사를 하는 게 좋겠어.
수잔, 아가씨, 다음 달이 이사지요. 신우리, 네. 그런데 애들 아빠가 이삿날 집에 없어서 걱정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남편, 포장 이사를 하는 게 좋겠어. 수잔, 포장 이사, 그게 뭐예요? 신우리, 그게요. 이삿짐 센터 사람들이 이사를 대신해 주는 거예요. 수잔, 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요? 남편, 우리 할 일은 별로 없어요. 중요한 물건만 잘 싸놓으면 돼요. 수잔, 그래요? 정말 편리하겠어요.
3과 집들이를 하기로 했는데 가족과 함께 오시겠어요?
옆집 사람, 오늘 504호에 이사 왔는데 떡 좀 가지고 왔어요. 흐엉, 정말 반갑습니다. 잘 먹을게요. 옆집 사람, 잘 부탁드려요. 대구에서 이사를 와서 아는 것 없거든요. 흐엉, 저도 잘 부탁드려요. 옆집 사람, 혹시 모레 저녁에 시간 있으세요? 흐엉, 별일은 없는데 왜요? 옆집 사람, 집들이를 하기로 했는데 가족들과 함께 오시겠어요? 흐엉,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 준비하기 힘드실 텐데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옆집 사람, 고마워요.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드릴게요.
사과 진수, 엄마 같이 배워보지 않을래요?
현우 엄마, 진수 엄마 어서 와요. 커피 마실래요? 수잔, 괜찮아요. 그런데 뭘 하고 계세요? 현우 엄마, 요즘 뜨개질을 시작했거든요. 수잔, 어머, 그러세요? 현우 엄마는 재주가 참 많으세요. 현우 엄마, 머류 얼마 전부터 취미를 갖기 위해서 배우기 시작했어요. 진수 엄마도 같이 배워 보지 않을래요? 수잔, 글쎄, 저도 해보고 싶기는 한데 자신이 없어서요. 현우 엄마, 아니에요. 조금만 배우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잔, 그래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요.
5과 얼마나 재미있었는지 몰라요. 흐엉, 언니, 어제 저녁에 주말 연속극 봤어요. 수잔, 어제 정말 재미있었지. 흐엉, 얼마나 재미있었는지 몰라요. 홍매 언니도 봤지. 홍매, 아니, 보고 싶었는데 남편 때문에 못 봤어. 어떻게 됐어? 수잔, 드디어 남자 주인공하고 여자 주인공이 다시 만났어. 홍매, 어머, 정말요? 너무 잘 됐다. 수잔, 그런데 또 여자 주인공의 어머니가 찾아왔어. 두 사람이 안 헤어지려고 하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 홍매, 정말 재미있었겠군요. 저도 주말에 재방송을 꼭 봐야겠네요.
6과 사람이 참 좋아 보이네.
수잔, 흐엉, 방금 어떤 사람하고 인사 나누던데 누구야? 흐엉, 네, 얼마 전에 옆집에 새로 이사 온 사람이에요. 수잔, 그래, 사람이 참 좋아 보이네. 흐엉, 남편도 키가 크고 아주 잘생겼지요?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얼마나 자상한지 몰라요. 수잔, 아, 그래. 그런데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이야? 흐엉, 글쎄요. 선생님인 것 같아요. 수잔, 그렇구나. 서로 좋은 이웃이 되면 좋겠네.
7과 새댁은 예정일이 언제야?
엄마, 새댁은 예정일이 언제야? 수잔, 흐엉, 저녁에 삼계탕을 끓일 건데 우리 집에서 저녁 먹고 가. 흐엉, 고마워요. 그런데 제가 몸에 열만 있어 인삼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안 돼요. 엄마, 그래, 임신부한테 몸에 열이 나게 하는 음식은 안 좋지. 수잔, 그래요, 어머님. 그럼 오늘 저녁에 삼계탕 대신 불고기를 해도 돼요. 엄마, 그러는 게 좋겠어.
8과 온 가족이 외식하는 셈치고 구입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처럼 더운 날 시원한 콩국수 한 그릇 생각나시잖아요. 그러실 때 손쉽게 만들어 드시라고 핸드 믹서를 추천합니다. 우리 주부님들 보통 도깨비 방망이라고 하시지요? 콩국수, 주스, 마요네즈, 팥빙수 뭐든지 넣고 갈아주시면 뚝딱 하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주부라면 누구나 하나쯤 갖고 싶어 하는 우리전자 핸드믹서, 가격 저렴할 때 하나 장만해 보세요. 게다가 6개월 무이자 할부가 되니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온 가족이 외식하는 셈 치고 구입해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국어 이틀이면 간다면서요?
수잔, 여보세요. 택배 회사지요. 일주일 전에 서울로 물건을 보냈는데 아직 안 갔어요. 직원, 택배 보내실 때 영수증 받으셨지요? 거기에 운송장 번호가 있는데 불러주시겠습니까? 수잔, 4586만 2415요. 직원, 8월 4일에 김지연 씨께 보내셨지요? 수잔, 네, 이틀이면 간다면서요. 일주일이 지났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직원, 죄송합니다. 요즘 배송이 많아져서 늦어진 것 같습니다. 수잔, 배달 상황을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준다고 했잖아요. 직원, 죄송합니다. 빨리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10과 물이 모자라지 않도록 많이 받아두세요.
안녕하십니까? 관리실에 안내 말씀드립니다. 내일은 101동, 102동, 103동이 물탱크 청소기 있습니다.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수돗물 공급이 중단되오니 주민 여러분께서는 사용하실 물을 미리 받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남편, 여보, 들었어요. 수잔, 네, 내일 우리 동네 물탱크 청소를 하는 거 맞지요? 남편, 그래요. 하루 종일 물이 안 나오니까 모자라지 않도록 많이 받아 놓으세요. 수잔, 네, 지난번에 물을 너무 적게 받아 넣어서 고생했으니까 이번에는 욕조에 가득 받아 놓아야겠어요.
11과 못 본 지 1년이나 됐어요.
수잔, 아가씨, 여기에요. 시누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오빠도 잘 지냈어요. 수잔 남편, 그래, 넌 필리핀에서 잘 지냈어. 시누리, 잘 지냈어요. 조카들은요? 못 본 지 1년이나 됐는데 애들 많이 컸죠. 수잔, 그럼요. 요즘 장난이 하도 심해서 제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아가씨, 세부에도 가봤어요. 시누리, 물론이죠. 언니 고향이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가봤어요. 경치가 너무 좋고 특히 바다가 정말 예뻤어요. 수잔 남편, 자, 남은 이야기는 집에 가서 하고 어서 밥이나 먹으러 가자.
12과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은 누구나 등록할 수 있습니다.
형, 한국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은 누구나 등록할 수 있어요. 직원, 그럼요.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은 누구나 등록할 수 있습니다. 형, 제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어 한국 요리가 서둘러요. 밑반찬하고 국이나 찌개 종류를 배우고 싶은데요. 직원, 그럼 예비 신부를 위한 요리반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흐엉, 그래요? 한 달 배우는데 수강료가 얼마나 들어요? 직원, 수강료에 재료비가 포함돼서 한 달 배우시는데 20만 원이 듭니다. 흐엉, 네, 잘 알겠습니다. 다른 곳도 한번 알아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직원, 여기는 남문시장 근처니까 지나가시는 길에 한번 들러주세요.
13과 좀 더 일찍 출발했어야 했는데.
홍매, 여보, 부산까지 가려면 서둘러야겠어요. 이렇게 늑장부리 나가는 결혼식에 늦겠어요. 남편, 오늘은 평일이라서 고속도로가 안 막힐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홍매, 그렇지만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시내에 있는 결혼식장까지 가려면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홍매, 1시까지 갈 수 있을까요? 차가 많이 밀리는데요. 남편, 괜찮아요. 서둘러서 가면 1시까지 도착할 수 있어요. 홍매, 같이 많이 막혀서 제 시간에 도착하기는 틀린 것 같아요. 좀 더 일찍 출발했어야 했는데. 남편, 알겠으니까 잔소리 좀 그만해요.
14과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어요.
어머님께, 어머님, 저 흐엉이에요. 제가 한국으로 시집 온 지 벌써 2년이 되었네요. 한국에서 생활하는 동안 저를 친딸처럼 보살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고향 생각이 때문에 많이 울었잖아요. 그렇지만 어머님께서 항상 저를 도와주셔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어요. 어버이날에 어머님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편지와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머님께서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몰라서 어머님께 잘 어울릴 것 같은 옷 한 벌하고 홍삼을 샀어요. 이 옷 입으시고 친구분들과 놀러 많이 다니세요. 그리고 홍삼 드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15과 찬물에 다리를 담그게 하세요.
수잔, 현우 엄마, 큰일 났어요. 방금 우리 은수가 뜨거운 물에 다리를 떼었는데 어떡하죠? 현우 엄마, 진수 엄마, 당황하지 말고 제 잘 들으세요. 우선 은수를 데리고 욕실로 가서 찬물에 다리를 담그게 하세요. 수잔, 네, 알겠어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하죠? 현우 엄마, 다리를 담근 물에 얼음을 넣어서 온도를 내려주세요. 수잔, 얼마 동안 이렇게 있어야 해요? 현우 엄마, 15분 정도 있다가 병원에 데리고 가면 돼요. 수잔, 고마워요. 현우 엄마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런데 심하게 데어서 걸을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현우 엄마, 응급처치를 했으니까 병원에 데리고 가면 금방 나을 거예요.
16과 시냇가에 묻으라고 하면 산에 묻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옛날 말썽꾸리가 청개구리가 있었어요. 청개구리는 시냇가에서 엄마 개구리와 둘이 살았는데 엄마 개구리의 말을 안 들었어요. 엄마 개구리가 들에 가서 놀라고 하면 청개구리는 산에 가서 놀고 이쪽으로 가라고 하면 저쪽으로 갔어요. 그래서 엄마 개구리는 항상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다가 병에 걸린 엄마 개구리는 죽으면서 청개구리에게 말했어요. 애야, 내가 죽으면 산에 묻지 말고 시냇가에 묻어라. 청개구리는 울면서 그렇게 하겠다고 했어요. 엄마 개구리는 청개구리가 시냇가에 물으라고 하면 산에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만 청개구리는 엄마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려고 엄마 개구리를 시냇가에 묻었어요. 그런데 며칠 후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 청개구리는 엄마 개구리의 무덤이 떠내려갈 것 같아서 울었어요. 그 다음부터 청개구리는 비가 오면 엄마 개구리의 무덤 앞에서 개굴개굴 하고 울었어요.
17과 담배를 끊지 않으면 안 될 거예요.
수잔, 현우 아빠도 담배를 많이 피워요. 현우 엄마, 아니요. 옛날에는 하루에 한 갑씩 피우곤 했는데 요즘은 담배 끊었어요. 수잔, 그래요? 우리 진수 아빠는 담배를 얼마나 많이 피우는지 몰라요. 현우 엄마, 요즘 담배를 끊는 사람들이 점점 놀고 있다고 해요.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담배를 끊지 않으면 안 될 거예요. 수잔, 맞아요. 현우 아빠는 담배를 끊은 지 얼마나 됐어요? 현우 엄마, 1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요즘도 가끔 담배 생각이 난다고 해요. 그럴 때마다 담배를 피우는 대신에 껌을 씹거나 군것질을 하곤 해요.
18과 실수하지 말고 잘해야 할 텐데.
니찬난, 재롱잔치가 곧 시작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순서가 뭐해요? 수잔, 5세 반 아이들이 부채춤을 춘다고 해. 니찬난, 5살 아이들을 가르치느라고 선생님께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수잔, 그랬을 거야. 애들이 장난도 심하고 집중력도 부족하잖아. 니찬난, 맞아요. 그런데 은수는 언제 나와요? 수잔, 이번 순서가 끝나 66세 반 아이들이 나와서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연극을 해. 거기서 우리 은수는 백설공주를 맡았어. 니찬난, 그래요? 은수가 또래보다 똑똑하고 말을 잘하는 편이잖아요. 수잔, 그런데 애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잘할지 모르겠어. 니찬난, 잘할 거예요. 5세반 공연이 끝났네요. 이제 은수가 나오겠어요. 수잔, 우리 은수 나왔어. 실수하지 말고 잘해야 텐데. 19과 현금처럼 사용하시거나 상품권으로 받을 수 있어요. 직원, 고객님, 현금으로 결제하실 거예요? 카드로 결제하실 거예요? 홍매, 카드로 해주세요. 그리고 일시불로 결제해주세요. 직원, 고객님, 혹시 저희 백화점 포인트 카드 있으세요? 홍매, 아니요. 그게 뭐예요? 직원, 안 모르세요? 저희 백화점에서 물건을 구입하시면 결제 금액의 5%를 적립해드려요. 포인트가 10,000점 이상이 되면 현금처럼 사용하시거나 상품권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홍매, 그래요? 만들고 싶기는 하지만 남편한테 물어봐야 해요. 직원, 이 카드는 신용카드가 아니니까 괜찮을 거예요. 대형 마트에서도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으니까 가지고 계실 만해요. 홍매, 그래요? 그러면 하나 만들어주세요.
20과 승헌이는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될 모양이네요.
현우 엄마, 홍매 씨, 승현이 돌 축하해요. 늦어서 미안해요. 홍매, 아니에요. 바쁘실 텐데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요. 현우 엄마, 참, 진수 엄마는 집에 일이 생겨서 못 온대요. 오늘 바쁜 모양이에요. 이건 승현이 돌 반지인데 진수 엄마하고 같이 준비했어요. 홍매, 정말 고마워요. 그냥 오셔도 되는데. 현우 엄마, 돌잡이는 벌써 끝났죠. 승헌이는 뭘 잡았어요? 홍매, 처음에는 돈을 잡다가 놓고 다시 연필을 잡았어요. 현우 엄마, 그랬어요? 승헌이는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될 모양이네요. 홍매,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아직 저녁 안 드셨지요? 이 호텔 뷔페가 다른 호텔에 비해서 음식이 잘 나오는 편이래요. 현우 엄마, 그래요? 홍매 씨도 같이 먹어요.